맹자는 수오지심이 의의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수, 부끄러워하고 오, 미워하는 마음이라는 거죠. 의롭지 못한 걸 부끄러워하고 올바른 것에서 벗어난 걸 미워할 때 의의 덕을 갖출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려 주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 말씀하셨죠. 그러나 세상을 보면 어떻습니까? 가능한 자신의 치부는 가리고 최소화합니다. 뉴스를 보다 보면 헷갈릴 때가 자주 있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이 죄가 있다는 건지 없다는 건지 말입니다. 분명 형을 받았는데 또 어느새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도대체 죄라는 게 무엇인지 상황에 따라 저렇게 바뀌어도 되는 것인가 싶기도 합니다. 수오지심, 요즘 세태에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요. 권장하지도 않습니다. 실상이 어떠하든 진실이 어떠하든 주변 사람들이 괜찮다 하면 있던 죄도 없는 것이 되어버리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당사자는 정말로 괜찮은 걸까요? 그 속은 어떠하겠습니까? 죄를 짓게 만든 혼돈과 혼란의 세력이 그 안에 여전히 있다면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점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하십니까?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고 하시죠. 그들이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 속에 얼마나 가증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그들이 보아야 한다는 거죠. 근데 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하는 일들이 뭘 말하는 것인지, 그들의 선택이 주님 보시기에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가증한 일들을 그들에게 말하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다 보고 다 알고 계셨습니다. 피를 손에 묻히고 우상을 섬기고 심지어 자녀들을 가나안 종교의식에 따라 우상을 위한 제물로 바치는 그 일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녀를 바친 바로 그날 이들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와 더럽힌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38절에 그와 같은 행위를 가리켜 하나님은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유린한 것입니다. 충격적이고 그야말로 끔찍하고 가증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보다 구체적으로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다 사악했다고, 그들이 하나님 집에서 악을 행했다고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해야 할 사람들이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다는 것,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것이죠. 이제 나라가 기울 대로 기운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어떻게 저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어떻게 성전 안에서 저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을까 싶죠? 이들이 어떻게 성전을 지었습니까? 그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가 어떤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성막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다가 드디어 약속의 땅에 들어와 마침내 성전을 지었을 때 그 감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어떤가요? 다 무색한 일이 되어버렸죠. 그때의 감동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때의 신앙적인 체험도 이들을 되돌려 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성전은 우상을 드리고 우상을 만나는 장소가 되어버렸고, 이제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의 삶에서 저 구석으로, 저 가장자리로, 아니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완전히 퇴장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쫓겨나면서도 그런 이들을 놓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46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자, 하나님께서 여러 주변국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공포심에 사로잡히고 그 땅은 약탈당할 것입니다. 그들이 우상을 모시던 성전은 이제 파괴될 것이고 그 안에 있던 기물들은 다 옮겨져 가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들은 분명 약탈당하고 공포심에 사로잡히지만 그럼으로써 이제 그들이 지금까지 저지르고 있던 그 음란이 그쳐지는 겁니다. 더 이상의 우상 숭배가 성전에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그들은 그들이 섬기던 우상에게서 배신감을 느낄 겁니다. 그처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우상을 지극정성으로 섬겼는데 정작 그들을 전혀 보호해주지 않으니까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무엇을 그들이 알게 하십니까? 자, 우리 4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49절입니다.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누가 그들 자신을 다스리고 있는지, 그들이 누구를 자신의 주로 삼아야 하는지를 알 거라고 하십니다. 몰랐던 이들이 다시 알게 되는 겁니다. 보지 못했던 이들이 이제는 보게 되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주의 자녀들이 정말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라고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지에 대해선 사실 늘 스스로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사실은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수영을 배우고 있는데 한 번은 강사님이 그러십니다. 핸드폰으로 서로 수영하는 모습을 찍어서 보여주라는 겁니다. 동작이 어떤지를 보라는 거죠. 제가 제 모습을 보고 어땠을 것 같습니까? 정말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정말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제가 저렇게 수영하고 있는지는 전혀 몰랐거든요. 저는 평소에 제 물속에서 나름대로 제 모습을 상상하면서 또 약간의 자부심을 가지고 수영을 해왔는데 실제 제 모습을 보니까 제 생각과는 전혀 딴판인 겁니다. 나는 나를 객관적으로 보지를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고, 나는 그래도 괜찮게 신앙생활한다 생각할 수 있지만 실은 그렇지 않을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 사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우리 자신을 보여주시고 또 알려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보고 알아야 우리는 보다 간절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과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너희들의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을 알기는커녕 하나님을 무시하고 심지어 모욕하고 유린했던 이 백성들에게 다시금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 신뢰하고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여전히 가증한 것이 남아있다면 과감히 치워버리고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로, 제사장 나라로 이 땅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간통한 여인, 음행으로 쇠한 여인을 끝까지 지키시며 끝내 그에게서 가증한 것들이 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을 대적하고 주님을 난처하게 하고 주님을 모욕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보게 해주시고, 주님보다 높아지고 우선시된 것이 있다면 허물어 버릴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주님의 순결한 신부만이 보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우리의 삶 속에서 보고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구역연합 개강 예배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며, 모든 당산동교회 구역들이 주님 안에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저녁에 있을 기도회를 통하여 모이는 성도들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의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